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오늘은 2020년도 10월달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토끼띠 분들 10월달에는 상반기보다 하반기로 가면서 운세가 열리는 운이고 매사에 좀 풀어지는 운이고 금전수도 좀 벌고 갈 수 있는 운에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운은 상반기보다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운이 상승하는 운이기 때문에 내가 일을 하면서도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조금은 밀어가시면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운으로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22살 기묘생분들, 22살 토끼띠 분들이 조금 바쁘시겠어요. 몸도 바쁘고 마음도 바쁘고 10월달 운에는 내가 새로운 사람들하고 좀 부딪히면서 바쁘게 움직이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집을 떠나 계신 분도 있고 또 취업을 해서 움직이시는 분도 있고 운에서는 사람 속에서 바쁘게 움직이면서 내가 내 성취욕을 느껴가면서 일을 하는 이런 시기로 오기 때문에 공부하시면서도 내가 일을 할 수 있고 내가 또 직장에서 변동, 변화, 움직임 수도 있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많이 유대관계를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또 만약에 예술계통에 계신 분들, 연예계 계통에 계신 분들은 요 10월 달에 생각지도 않게 귀인을 만나서 내가 일적으로 좀 풀어지는 운에 들어와 있고 사람 속에서 이름을 알리려는 수에 들어와 있고 토끼띠 분들은 22살 토끼띠 분들이 10월달 운에는 내가 일을 하면서도 일하면서 이 결과론이 나한테 좋게 움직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는 것만큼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또 금전수 운에서는 내가 금전수도 좀 풀어지는 운에 들어와 있고 내 몸은 조금 바쁘니까 몸도 마음도 조금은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이렇게 움직이는 인연의 운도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22살 토끼띠 분들이 10월달 운에서는 대체적으로 일은 풀어지고 모든 일은 바쁘게 움직이면서 사람 속에서 안정을 찾고 또 귀인도 나서는 운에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34살 토끼띠 분들, 34살 토끼띠 분들 직장에서 뭐 변화나 변동수, 움직임수 이런 운에서 이렇게 움직임수도 보이지만 섣불리 급하게 마음 먹고 움직이시는 것보다는 내가 좀 잘 살펴보시고 알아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또 내가 뭐 새로운 일을 추진하고 계시는 분들은 10월달 상반기 운보다는 하반기 운에서 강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변화 변동수 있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또 결혼하신 분들 문서 잡고 가시는 분들 또 이사나 변동수나 움직임수 주셔도 괜찮습니다. 34살 토끼띠 분들이 대체적으로 이동수, 변화수, 또 움직임수도 보이기 때문에 문서를 잡고 움직이든가 내가 또 직장의 변화, 또 새롭게 출발을 하시는 이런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또 혼자 계신 분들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도 같이 따라오지만 그 인연하고 너무 서두르게 급하게 시작하시지 마시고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의 운에서는 내가 힘들었던 운에서 좀 풀어지는 운이고 답답했던 금전운에서 열리는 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 34살 토끼띠 분들은 대체적으로 10월 달에 운이 강하게 역할을 해주면서 내가 탈바꿈을 하고 변화를 줄 수 있는 이런 시기로 다가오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느 계획을 세우거나 어떻게 움직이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주셔도 괜찮습니다. 46살 토끼띠 분들, 46살 을묘생분들이 몸수가 조금 힘들어요. 꿈자리 몽사도 조금 힘들게 가고 내 몸도 좀 무겁게 움직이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46살 토끼띠 분들은 이렇게 조상님 전에 이렇게 개운을 하고 가시는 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를 주셔도 내가 조금 힘들게 변화를 주기 때문에 내가 새롭게 변화나 움직임이나 변동 안 주시는 게 좋고, 새롭게 일을 뭐 추진하시려고 생각하시던가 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하시던 걸 하셔야지 새롭게 변화, 움직임수, 뭐 새롭게 뭐 더 도약 움직이신다든가 더 뭐 한 가지를 추구한다든가 아니면 새롭게 다른 일을 같이 해보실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새롭게 변화를 주고 변동을 주고 움직임으로 줘서는 내가 좀 편할 것 같아도 조금은 답답함이 따라오기 때문에 기존에 하시는 거, 기존에 내가 하고 있던 일을 좀 더 열심히 움직이시면 차라리 거기서는 성과가 있을지 몰라도 새롭게 변화를 주거나 움직이신 거에는 조금 답답함이 따라오기 때문에 조금 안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변동, 변화수를 줘도 내가 편치가 않고 새롭게 출발을 하는 것도 조금 답답함이 따라오고, 금전을 투자하는 것도 약간 흐르는 기운에 내가 금전수에 조금 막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10월달 운에는 너무 서두르지 말고 조금 시간을 늦춰주고 하반기로 늦춰주고 또 다음 달로 늦춰주고 이렇게 움직이셔야지 너무 서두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의 운이 강하게는 들어옵니다. 인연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또 새롭게 뭐 사람을 만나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런 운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내 몸 조심, 또 변화 이런 것만 조금 피해 주시면 그냥 무해무탈하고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지만 내가 금전에 투자라든지 새롭게 뭐 움직이신 거 죽이신다든지 이런 운에서는 조금 답답함이 따라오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46살 토끼띠 분들이 또 사람으로 인해서 약간 구설수 따라와요. 직장이라든지 내가 뭐 일로서라든지 이렇게 사람의 움직임에 입설레, 귀설레가 따라올 수 있고 근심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사람 조심 좀 조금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58살 계묘생분들, 58살 계묘생분들이 10월달 운에는 9월달부터 조금씩 운에서 금전운으로 조금 풀어지는 운에 들어와 있고, 10월달 운에서도 내가 금전수로 이렇게 답답했던 운에서 좀 막힘이 뚫어져라는 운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힘들게 가셨던 분들, 뭐 영업이나 사업하시면서 좀 답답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도 운에서는 내가 열리는 운이고, 사업문도 열려져 있고, 또 내가 금전의 운도 열려져 있고, 또 사람으로 입설레 기설레 힘들었던 운에서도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일도 해결할 수 있는 운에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58살 토끼띠 분들이 10월달 운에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덕을 볼 수 있고, 힘들었던 운도 귀인을 위해서 귀인이 나서서 일이 풀어지는 수에 들어와 있고, 금전수도 좀 열려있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58살 토끼띠 분들이 몸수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내 몸으로 지병을 얻던가 괜히 내 몸수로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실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몸수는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서의 변동, 변화, 움직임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움직이셔도 괜찮아요. 문서를 내가 새로 잡고 가셔도 괜찮고, 문서를 내놓고 사고팔고 하시는 일이 큰 막힘없이 움직이실 수 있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70살 토끼띠 분들, 70살 토끼띠 분들이 자손으로 근심 걱정이 있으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자손의 걱정이 좀 해결되는 수에 들어와 있어요. 또 내가 집안일이나 아니면 내가 일로서 하는 일에 조금 답답하고 뭐 금전수로 좀 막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도 금전수로 좀 열리고 가고 사업운에서는 조금 풀어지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변화 변동수 없이 원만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도 들어와 있어요. 우리 70살 토끼띠 분들이 대체적으로 10월달 운에서는 자손의 일이고 내가 힘들었던 운이고 또 내가 영업이고 사업이고 하던 일에서 조금 주춤했던 운이 좀 풀어지려는 운이고 조금 안정을 찾아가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문서의 변동수 변화수, 내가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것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가면서 문서의 변화도 줄 수 있고 변동도 줄 수 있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70살 토끼띠 분들도 10월달 운에서는 대체적으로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한 달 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우리 토끼띠 분들이 10월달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가면서 운이 풀어지라는 운이기 때문에 내가 추진하는 일이라든가 내가 뭐 이렇게 급하게 해결하려고 애쓰시는 분들 너무 급한 걸음 걷지 마시고 조금 미뤄주시는 게 좋고, 변화나 변동수도 늦춰주면 늦춰줄수록 우리 토끼띠 분들한테는 더 좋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일이 풀어지고 매사에 안정 찾고 해결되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10월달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